여기 보시게 되면 장수풍뎅이가 있는데 학습 애완곤충이죠. 장수풍뎅이 가지고 이제 아이들 이제 학습을 하게 됩니다. 과거 한 앞으로 전에 이제 한 8년 전, 9년 전만 하더라도 그냥 애완곤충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학습곤충이라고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이들이 저것을 통해서 이제 학습적인 효과를 많이 기대를 하게 되는 거죠. 아울러 요즘 한참 얘기하고 있는 힐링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생각을 하게 돼요. 치유라고 하는 것 있지 않습니까? 저것을 보면서 즐거워하는 겁니다. 기뻐하는 겁니다. 나름대로 자기의 기분을 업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는 거죠. 그 틈새 시장으로 학습 애완곤충으로 어쨌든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이제 드리게 되는 겁니다.